여러분이 생각하는 좋은 남자의 기준을 떠올려 보세요. 본인 일 잘하고 외모도 적당하고 유머 감각도 있고 혹시 이런 식으로 장점이 많은 남자가 좋은 남자라고 생각하세요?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장점이 많은 남자가 오히려 안 좋은 남자일 수 있어요. 특히 장점만 많은 남자는 최악이에요. 장점만 눈에 보인다는 건 그 남자가 장점만 골라서 여러분에게 보여줬다는 뜻이에요. 완벽해 보인다는 건 완벽하게 보이는 방법을 안다는 소리예요. 스스로를 포장할 줄 안다는 거죠. 그래서 여자들이 나중에 뒤늦게 이런 남자에게 실망하는 일이 엄청 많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포장지가 벗겨지기 때문이죠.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이런 남자가 진짜 좋은 남자인데 왜 여자들이 알아채지를 못하지? 왜 여자들은 겉만 번지르르한 저런 놈에게 속아 넘어가는 거지? 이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오늘 이 얘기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자들 대부분이 모르는 진짜 좋은 남자를 고르는 기준에 대해 알게 되실 겁니다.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세심하지 못한 남자. 여자를 잘 챙겨주고 세심하게 신경도 써주고 이런 남자가 좋은 남자라고 생각하죠. 여러분에게 신경도 안 써주는 것 같은 남자에게 서운한 적 있으시죠? 그럼 오늘 내용을 잘 들으세요. 의외로 세심하지 못한 남자 중에 좋은 남자가 꽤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잘 보세요. 절대 부정할 수 없는 진리가 있어요. 모든 인간은 사랑이 필요해요.
나는 사랑 같은 거 필요 없어. 혼자가 편하다고.
이런 방구석 쇼펜하우어 염세주의자들이 요새 유행하는데 인간은 절대 혼자 행복할 수 없어요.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거든요. 정말 아예 혼자 지내는 것을 진심으로 선호하던 인간들은 선사시대에 이미 다 죽었어요. 야생 동물이랑 맞다이 뜨다가 다 죽었겠죠. 혼자 지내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들만 팀플레이로 살아남아서 유전자를 남겼어요. 그래서 오늘날의 인간은 어떤 식으로든 타인과 어울리고 싶어하죠. 인간에게는 사랑이 필요해요. 다만 사랑이 우선순위가 아닐 수는 있어요. 그 남자가 그런 남자일 수도 있다고요. 그 남자가 여러분 마음을 몰라주죠. 뭔가 서투르고 세심하지 못하죠. 사랑이 우선순위가 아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랑에 대한 연습량이 부족해서 서투른 거죠. 사랑이 우선순위가 아니면 안 좋은 거 아니냐고요. 너무 사랑에 소홀하면 안 좋은 게 맞죠. 하지만 남자가 적당히 여러분에게 소홀하면 그건 좋은 겁니다. 남자의 삶에서 일 순위가 여러분이 아니어야 더 좋은 거라고요. 진짜 훌륭한 남자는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문제를 잘 풀어내고 본인 일에 대한 책임감이 뛰어나고 이런 남자가 좋은 남자겠죠. 여러분들도 그런 남자를 좋아하죠.
아니, 저는 책임감 없고 멍청하지만 저만 바라봐주는 남자가 좋습니다.
혹시 이런 취향이시면 이마에 변태라고 써놓고 다니세요. 맨날 일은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고 다정하기만 할 줄 알면 소는 누가 키워요. 그래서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연습량이 너무 많아서 사랑에 대한 연습량이 부족한 남자들이 있어요. 그런 남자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본인을 포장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본의 아니게 여자를 서운하게 해놓고 뭐가 잘못됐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여자들이 계속 떠나요. 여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 남자가 나를 세심하게 배려하지 못하는 걸 보니 나를 안 좋아하는 게 분명해. 응.
그래서 남자의 진심을 의심하게 된다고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실걸요? 하지만 그 남자는 여자에게 잘 보이는 방법을 모르는 것뿐이에요. 여자에 대한 마음은 진심일 수 있다고요. 겉은 멀쩡한데 자꾸 여자한테 진심을 의심당하고 거절당해왔던 남자들이 있어요. 이런 남자들에게는 사랑을 연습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습량이 하루에 많지 않으니까 연습할 기간만 좀 길게 주면 점점 좋은 남자가 될 겁니다. 처음에는 서투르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점점 세심하고 다정하게 변할 겁니다. 하지만 여자들이 그 시간을 견디는 게 어려워요.
아니, 세심하면서 본인 할 일도 잘하는 다른 남자를 만나면 되잖아요.
이런 생각이 들죠. 여자들은 처음부터 세심하게 여자를 잘 신경 써주면서 본인 할 일까지 잘 하는 남자를 선호하죠. 하지만 그런 남자들은 누가 봐도 좋은 남자여서 이미 인기가 많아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 번 여자와 삼 번 여자도 동시에 세심하게 저글링 중일 수도 있다고. 이런 비유를 해볼게요. 학창시절을 떠올려보세요. 선행학습을 엄청 하던 친구들이 있죠. 아직 중학생인데 벌써 고등학생이 배우는 진도까지 나가버린 거죠. 선행학습을 하는 친구들은 또래 입장에서 보면 되게 똑똑해 보이죠. 그 친구들이 나중에도 공부를 계속 잘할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꼭 그렇지는 않아요. 오히려 진도가 느렸던 친구들 중에서 나중에 결국 공부를 더 잘하는 친구들도 있었단 말이에요. 빨리 배우는 거랑 최종적인 실력이랑 생각보다 크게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사랑도 똑같아요. 그 남자가 지금 세심하지 못할 수는 있어요. 진도가 좀 느릴 수는 있다고요. 하지만 시간을 좀 준다면 곧 여러분에게 세심하고 다정한 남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이 그 전까지 견딘다면 말이죠. 하지만 이런 반박이 생각날 겁니다.
아니 그러면 저를 배려하지 못하고 세심하지 못한 남자를 계속 참으라는 건가요? 제가 왜 그래야 되죠? 흠.
자, 참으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참으면 나중에 더 질 좋은 사랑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요. 그냥 알고 계시라고요. 참고 말고는 본인 선택이죠. 나는 당장 짜릿한 연애를 원한다. 도파민으로 샤워가 마렵다. 그러면 지금 당장 여자를 잘 다루고 여러분을 설레게 해주는 남자를 찾아야죠. 하지만 나는 장기 투자를 원한다. 사랑의 워렌 버핏이 되겠다. 그러면 지금 당장 형편없어도 여러분을 향한 마음만은 진심일 그 남자를 붙들고 있어야죠. 그래야 나중에 복리로 사랑을 누린다고요. 제발 이해되시죠? 아, 뭐라고요? 반박이 더 있다고요? 허, 깐깐한 연애고자 같으니.
저에게 세심하지 못한 남자라면 그냥 저에게 호감이 적은 거 아닐까요?
허, 그럴듯한 연애고자의 지적. 맞아요. 여러분을 자꾸 서운하게 하고 세심하지 못하게 굴고 이러는 남자라면 아예 여러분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일 수도 있죠. 이걸 어떻게 구분하냐면요. 쉬운 구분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원하는 걸 직접 요구하면 돼요. 남녀 사이가 파탄나는 가장 흔한 패턴이 뭐냐면요. 요구사항을 제대로 말을 안 하다가 파탄나요. 상대방이 알아서 내 마음을 눈치채주기를 바란다고요. 상대방은 궁예가 아니에요. 관심법을 쓰지 않는다고요. 원하는 게 있으면 대놓고 말해주세요. 그 남자가 여러분에게 진심이라면 최선을 다해 들어줄 겁니다. 사랑이 우선순위가 아닌 남자여도 내가 좋아하는 여자가 직접 원하는 걸 말해주면 최대한 들어주려고 한다고요. 무리한 것만 아니면 돼요. 매일 새벽 네 시까지 전화로 자장가를 불러라. 내일 회사 가지 말고 우리 집에 튀어와라. 내가 커플 레깅스를 샀다. 내일 이 레깅스를 신고 출근해라. 설마 이런 거 요구할 건 아니잖아요. 상식적인 요구면 들어주려고 노력할 겁니다. 그 남자가 세심하지 못한 건 여러분이 그냥 원하는 걸 제대로 말을 안 해줘서 그런 거일 수도 있습니다. 요구사항이 있으면 명확하게 말하세요. 아, 그리고 세심한 거 하니까 생각난 게 말이 나온 김에 잠깐 이것만 짚고 넘어갈게요. 쉬어가는 시간. 영상 뒷배경에 관해 언급해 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커튼으로 왜 한쪽을 가리다 말았냐고, 이거 컨셉이냐고 물으시던데 제가 얼마나 세심한 사람인지 보여드릴게요. 어... 그... 음, 한쪽을 마저 가리지 않은 이유는 인간의 욕망이 채워도 끝까지 채워지지 않는 뭐 그런 것을 표현한 것이고요. 음. 어... 그리고 색깔도 검정색이죠. 우리의 삶에서 다양한 욕망들을 다 섞으면 칠흑 같은 어둠이 새길 것이다. 뭐 칠흑색으로 그런 걸 표현한 겁니다. 음. 음, 예술적이고 세심한 남자. 절대로 커튼 크기가 제 예상과 달리 모자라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절대로 커튼 크기가 의외로 모자라서 크게 당황했다고는 말하지 않겠어요. 그런 일은 조금도 있지 않았습니다. 음, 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 저는 이게 이상한 줄도 몰랐어요. 아니 되게 자연스러웠다고 생각했는데 자연스럽지 않아요? 지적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런 세심한 그런 거에 되게 약해요. 저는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피거든요. 아이엔티피들이 뭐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이런 일상적이고 세심한 뭔가에 되게 서툴러요. 저도 그래서 연애할 때 오해를 많이 받았다고요. 디테일에서 자꾸 여자를 서운하게 하니까. 근데 여자를 서운하게 해놓고도 이 커튼처럼 뭐가 잘못됐는지를 몰랐어요. 여러분들이 그 남자가 저 같은 남자일 수도 있다니까요. 세심하지는 못하지만 저처럼 다른 매력이 있을 수도 있어요. 다정하다든지 섹시하다든지. 어, 동의하시죠? 끄덕이세요. 음, 음, 잘한다. 뜨거운 동의, 열정적인 끄덕임 감사합니다. 하던 말이나 할게요. 어쨌든 이제부터 그 남자에게 원하는 걸 당당하게 말하세요. 세심하지 못하지만 여러분에게 진심인 남자라면 여러분의 요구사항을 충실하게 들어주려고 노력할 겁니다. 아시겠죠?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정이 없는 남자. 정이 많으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근데 연인으로는 아닐 수도 있어요. 여자 입장에서는 정이 많은 남자랑 사귀면 신경 쓰고 피곤할 일이 더 많아질 수도 있다고요. 남자 때문에 고생한 적 있으시죠? 아니면 주위 사례를 떠올려 보세요. 여자를 고생시키는 남자 타입 중에 주위에 사람이 많은 남자 타입이 있어요. 아는 사람도 많고 챙길 사람도 많아서 여자에게 신경을 못 쓰게 되는 거죠. 이런 남자는 뭘 잘못한 건 아닙니다. 그냥 정이 많고 성격이 좋아서 주위에 사람이 많은 거니까요. 하지만 연인으로서 그게 좋은 성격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요새 너드남이라는 단어가 유행했잖아요. 너드남이라는 개념이 유행했던 이유 중에 이런 이유도 있었겠죠. 남자가 주위에 사람이 많고 막 챙기는 사람도 많고 이럴 때 여자들이 불안했던 경험이 있는 겁니다. 그 불안이 여자들 사이에서 공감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 없고 약간 너드 같은 남자를 선호하는 거죠. 약간 저 같은 남자죠. 음. 제가 친구가 거의 없거든요. 음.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오사 죄송합니다. 고독해서 그래요. 근데 만약에 정이 되게 없는 남자가 있어요. 주위에 사람을 잘 안 두려고 하고 선을 긋는 성격이야. 좀 차가운 성격인 거죠. 의외로 그런 남자 중에 진국인 남자가 많아요. 바운더리가 되게 좁은 대신에 그 바운더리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정말 최선을 다합니다. 선을 긋고 주위에 사람을 안 두려고 하는 사람은 보통 상처가 있는 사람이죠. 상처를 또 받기 싫으니까 신중하게 사람을 검증하는 거죠. 하지만 그 검증을 통과한 사람에 한해서는 굉장한 헌신을 보입니다. 왜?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인간은 결국 사랑을 원한다고요. 결국 그 사람도 사랑을 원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그래서 겉보기에 정이 없어 보이고 선을 긋는 그런 남자들 중에 가까워지면 되게 의외로 사랑꾼인 남자들이 많아요. 반대로 겉보기에 되게 사근사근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는 남자 중에 알고 보면 위험한 남자들도 있다는 거죠. 항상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제 말의 요지는 생각을 뒤집어 보라는 겁니다. 인간은 겉으로 보이는 면과 반대되는 면이 되게 많아요. 이런 게 방어 기제의 일종이죠. 겉으로 보수적인 척 하는 사람이 실제로 더 변태일 수도 있고요. 겉으로 까칠하고 밥맛 없는 사람이 뒤에서는 주말 봉사를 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요. 겉모습과 반대되는 면을 항상 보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러면 의외로 좋은 남자를 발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정이 없고 경계심이 심한 남자인 것 같으면 오래 지켜보세요. 물론 그게 쉽지는 않아요. 이런 남자랑 만나면 초반에 여자가 상처를 받아요. 남자가 여자를 되게 경계하고 의심하거든요. 그래서 여자가 그 기간을 견디지 못하고 썸 단계에서 사이가 끝나는 경우가 많죠. 그런 단점이 있기는 해요. 하지만 단점을 견디면 큰 장점도 있으니까 고려해 보시라는 거죠. 오늘 영상의 핵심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좋은 남자 만나고 싶으시죠? 예전에 쓰레기 만난 적이 있죠? 그런 남자랑 또 만나서 젊음을 낭비하기 싫죠? 그럼 생각을 계속 뒤집어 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어떤 사람을 보고 고정관념에 빠지지 말라고요. 코코 샤넬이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라. 하지만 당신은 사람들에게 겉모습으로 판단될 것이다. 저는 이 말을 되게 좋아해요. 여러분은 외모와 겉모습으로 누군가에게 평가될 겁니다. 여러분에 대한 고정관념도 생기겠죠. 차가운 진실이죠. 하지만 누군가를 평가할 때는 겉모습 이면이 뭔가를 보려고 노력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운이 좋다면 진짜 숨겨진 좋은 남자를 찾게 되겠죠. 결혼하고 평생 행복해질 수도 있는 거죠. 제가 이때까지 채널에서 좀 직설적으로 말을 많이 했어요. 연애에는 레벨이라는 것이 있다. 레벨이 안 맞으면 오래 가지 못하거나 행복하지 못한 관계가 된다. 이런 말을 하면 악플이 조금씩 달리기도 합니다. 근데 그 레벨이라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피상적인 것만으로 판단되는 것이 아니에요. 외모, 직업, 재산, 학벌 이런 요소 너머에 있는 요소들이 분명히 있어요. 피상적인 요소도 중요하지만 그 너머의 요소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남자의 그런 요소를 보라고요. 여러분은 상대방의 직업이랑 사귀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의 재산이랑 사귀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의 연봉이랑 사귀는 것도 아니에요. 그 사람이랑 사귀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일 수 있게 하는 유일무이한 요소, 그걸 발견하려고 노력해보세요. 오늘 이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어요. 저는 두 가지 현상을 봤거든요. 겉만 번지르르한 남자에게 홀려서 나중에 상처받는 여자들, 정말 괜찮은 남자인데 사랑이 서툴러서 연애를 제대로 못하는 남자들, 남녀가 둘 다 안타까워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생각을 좀 뒤집어 보시고 진짜 숨겨진 좋은 남자를 찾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어요. 음, 어때요? 참 뜻깊은 채널이에요. 그죠? 나란 남자, 깊이 있는 남자. 음. 여러분은 저 같은 남자를 선호해야 합니다. 얼마나 생각이 깊고 섹시합니까? 음. 제 전화번호는 공일공오사. 죄송합니다. 저 말고 좋은 남자 많이 찾으세요. 저는 방구석에서 쓸쓸하게 카메라랑 대화할게요. 어쨌든 남자를 볼 때 겉으로 드러나는 요소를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보세요. 정이 없어 보이고 까칠해 보이고 차가워 보이는 남자라도 가까워지면 오히려 더 사랑꾼일 수도 있다는 걸 인지하고 계세요. 좋은 남자를 찾게 될지도 모릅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남자가 알려주는 의외로 진짜 좋은 남자를 고르는 기준. 첫 번째, 세심하지 못한 남자. 사랑이 우선순위가 아니어서 사랑이 서투른 남자들이 있다고 했죠. 그런 남자들 중에 알고 보면 좋은 남자들이 되게 많다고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남자들에게는 사랑을 연습할 시간을 길게 주면 된다고 했죠. 두 번째, 정이 없는 남자. 정이 없고 사람을 곁에 잘 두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결국 그 남자도 사랑을 원한다고요. 그래서 한번 본인 바운더리 안에 들어온 사람에게는 의외로 헌신과 사랑을 가득 제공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생각을 뒤집어서 사람을 관찰해 보라고도 알려드렸죠. 오늘 영상을 통해 진짜 괜찮은 남자를 찾아서 행복한 여자가 되시길 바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되세요.